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9편의 26절로 29절입니다. 앞단락에서 이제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신다는 이야기를 하셨어요. 오늘 26절로 29절 단락은 하나님께서 다윗의 수호자가 되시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6절입니다. 그가 내게 부르기를 주는 나의 아버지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구원의 바위시라 하리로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마치 입양한 아들처럼 대하고 계셔요. 그게 이제 여기뿐만 아니라 사무엘하 7장 14절이나 역대상 17장 13절을 봐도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우리가 신약 시대에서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되죠? 입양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해서 천국을 유산으로 상속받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게 우리도 입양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제 우리가 그렇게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자녀가 되고 그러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이 구약에서도 여기에 보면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가 형성이 된 겁니다. 이게 응? 나의 아버지요 이렇게 돼서, 그래서 이제 이 다윗이 감격을 해가지고선 주님을 갖다가 세 가지 칭호로 부르고 있어요. 사무엘하 7장 11절도 이제 우리가 참조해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첫째로 주님은 그의 아버지가 돼요. 나의 아버지시요 이렇게 하고 그래요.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사람이 하나님을 갖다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일은 이건 굉장히 드문 경우예요. 이제 신약 시대에 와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부르잖아요. 이렇게 예수님께서도 아바 아버지 뭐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실 때 아빠 뭐 어린애들의 칭호 이렇게 다 이렇게 애칭 어린 그런 하나님과의 친근한 관계. 근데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 창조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라고 이제 신약 시대에서 많이 부르는데 구약에서는 이런 일이 이제 굉장히 드물어요. 지존하시고 엄위하신 하나님이고 창조주 권능의 하나님이시잖아요.
네, 다윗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버지와 아이, 부자 관계로 이렇게 묘사하고 있어요. 이게. 그래서 아이가 이제 아버지에게 전적으로 의지하잖아요. 어린아이의 속성에서 여기서 뭐냐면 부모의 보호와 인도와 가르침과 양육 모든 것의 제공, 공급이 다 부모로부터 오는 거예요. 아버지에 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신도 오로지 하나님만을 바라보겠다는 걸 고백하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나의 아버지다 하는 게. 두 번째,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사람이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건 이거는 주님의 통치 아래 자신을 복종시키겠다는 의지의 표현이에요. 순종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믿고 따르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왕이시고 통치자시고 우리는 그의 백성이라 이 말이에요. 그런 표현에서 나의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이 구원의 바위가 되셔요. 하나님은 피난처이시고 모든 위기에서 그를 건져내시고, 그래서 주님의 높은 바위, 반석 위에 올리시는 거예요. 반석. 이게 구약에서부터 이 반석이라는 거는 견고한 것으로서 피난처요 구원의 구원의 상징, 요새, 보호, 인도, 세상 풍파가 그를 해하지 못하는 그런 상징이고 비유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오셔서 베드로를 반석이다라고 이제 시몬 베드로 반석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하는 겁니다. 이게 다 구약에서 이제 근거에 나오는 거예요. 베드로가 믿음의 고백을 하잖아요. 우리도 그 믿음의 고백 위에 교회가 섰고, 우리도 그 믿음의 고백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의 바위, 반석이 되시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로 다윗이 하나님을 갖다 부르는 게 모두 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들이 아버지를 의지하듯이 다윗이 당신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을 상당히 대견스러워하셔요. 굉장히 기뻐하셔요. 그래서 그에게 더 많은 복을 내리십니다. 27절입니다. 내가 또 그를 장자로 삼고 세상 왕들에게 지존자가 되게 하며 그를 위하여 나의 인자함을 영원히 지키고 그와 맺은 나의 언약을 굳게 세우며 또 그의 후손을 영구하게 하여 그의 왕위를 하늘의 날과 같게 하리로다. 다윗에게 여기에서 나오는 복을 네 가지인데 27절로 29절까지. 첫째, 장자의 복이에요. 장자는요, 구약시대에 이렇게 부모의 재산을 상속할 때 다른 형제들에 비해 두 몫을 받았어요.
장자는 특별한 지위와 권한을 지녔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시작할 때부터 장자는 뭐죠? 하나님께서 유월절 시작 때 다 하나님께서 치셨어요. 그러니까 장자의 생명은 하나님께 속해 있는 거예요. 하나님 것이라고 분명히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소유이지만은 특별히 장자는 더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그래 그 세상 풍습관 속에서도 장자가 특별한 지위와 권한을 지닌 경우가 세상 거의 전역에서 드러나고 있고, 하나님께서도 다윗을 부모가 장자를 대하듯이 귀하게 세상 누구보다도 더 특별하게 그를 생각하셨다. 그래서 장자의 복을 내셨다는 거예요. 둘째는 다윗을 세상 왕들 중에서 으뜸이 되게 하셨어요. 다른 왕들에게 다윗이 지존자라는 거예요. 비교할 수 없는 권능과 능력을 가졌다 이 말이에요. 사실 이 단어는 우리가 앞에서도 쭉 시편에 볼 때 하나님을 우리가 생각하는 인간의 관점에서 신이라고 생각하는 다른 신들과 비교할 수 없을 때 그 하나님께 붙여지는 놀라운 그 권능, 절대적인 권능, 이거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른 신들과 전적으로 질적으로 뭐 권능이나 모든 지혜나 능력 모든 면에서 다르잖아요. 다윗도 세상 왕들하고는 아예 질적으로 차원이 다르게 그렇게 하나님께서 세우셨다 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하나님이 다윗과 언약을 맺었잖아요. 다윗 언약이잖아요. 그걸 영원히 지키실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 있는 우리 살면서 모든 약속, 국제조약 비롯해서 모든 것들이 영원한 게 있어요. 아니, 의회에서 인준한 남은 도루묵이고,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왕만 바뀌거나 뭐가 바뀌면 형편이 바뀌면 또 그때그때 달라요. 다 웃기는 거예요. 참 이 약속이라는 게. 근데 하나님은 영원히 약속을 지키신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인자하심. 응? 그 헤세드. 이거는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사랑인데 그거는 성실하심과 짝이 돼서 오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과 인애, 인자를 영원히 지키신다 이 말이에요. 일관되게 지키신다 이 말이에요. 당신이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야, 그 언약이 굳게 세워진다는 거예요. 그 언약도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주셨을 뿐만 아니라 주신 약속을 영원히 지킬 것을 또다시 굳게 약속하고 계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네 번째가 다윗 후손들의 왕권도 보장을 하셔요. 어떻게 보장하셔요? 영원히.
다윗 왕조는 영원히 지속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후손을 영원히 왕으로 세우실 것이고 왕조가 이어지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 끝절에 보면 하늘이 사라지지 않는 한 그의 왕이, 그의 가문의 왕조가 영원히 지속되도록 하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늘이 사라지는 날에 다윗 왕조가 끝이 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하늘이 사라지는 날, 이게 얼마나 긴 세월이 있겠어요? 지금까지도 이렇게 지구의 역사가 45억 년이라잖아요. 앞으로 태양이 커져서 지구를 집어삼키는 날 뭐 얼마나 간다고요? 우리 인간으로서는 헤아릴 수도 없는 세월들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과학에서도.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새하늘과 새 땅으로 다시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그의 예수님께서 어떡하죠? 다윗의 혈통으로 오셔서 천국과 이 세상의 신천 신지 새하늘과 새 땅에 새로 창조된 이 세상도 왕으로 통치하시잖아요. 영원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놀라운 복을 다윗, 이스라엘 백성의 그 통치자, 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셨어요. 우리는 이 다윗 언약이 새 언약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이 다윗에게 하신 그 약속을 온전하게 우리가 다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이 되시고 구원의 바위가 되시는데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모든 사실을 그대로 우리가 깨닫고 알고 내가 그러한 것을 우리가 압니다. 새 언약 안에서 다윗 언약이 아버지 그대로 유효하고 영원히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 영원 복을 누리게 됨을 깨닫습니다. 이미 구약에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신약에 와서 성취되어가는 과정, 이제 마지막 날 여호와께서 오시는 날, 예수님께서 오시는 날만 남았습니다. 속히 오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하나님의 놀라운 예언이 아버지 그대로 온전하게 성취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과정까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